안녕하세요. 박영재 친절한 은퇴스쿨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여성들, 특히 전업주부인 경우에 은퇴준비, 노후준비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것을 경제적인 부분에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50세 되신 김흥선 주부의 그 케이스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전업주부입니다. 별다른 경제활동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자, 결혼 전에는 상고를 졸업하고 은행원 생활을 했어요. 그래서 결혼을 했습니다. 하고 가능하면 맞벌이를 하려고 생각을 했는데 첫째를 놓고 그다음에 바로 둘째를 놓고 난 다음에 아이들 뒷바라지 하는 것 때문에 아무래도 부부가 같이 맞벌이 하는 것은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출산과 더불어 퇴직을 하게 됐습니다. 지금 남편은 공기업에서 재직하고 있고요. 아들은 그 대학교 3학년이고 연년생으로 난 딸은 대학교 2학년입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둘째가 대학을 진학하고 난 다음에 상대적으로 여유가 많이 생기게 됐네요. 그래서 뭐 새로운 것도 배우고 그 다음에 또 본인 자기 개발하려고 자격증도 따고 하면서 다른 분들하고 자연스럽게 이야기도 하고 했는데, 그러면서 아무래도 이 노후 준비에 대한 그런 부분들이 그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겠더라고요. 근데 결국은 대부분의 대한민국 그 중산층이 그렇듯이 노후 자산이 어떤가를 보니까는 일단 거주하고 있는 주택이 아파트가 한 채 남는 겁니다. 명의는 남편 명의로 돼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남편이 뭐 공기업이니까 상대적으로 안정은 돼 있는데 옛날과 달라가지고 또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것 같아요. 그런데 어쨌든 퇴직하면 퇴직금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문제는 뭔가 하면은 중간정산을 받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2000년대 초반에 중간정산을 받아서 이 퇴직금을 아파트 담보대출을 상환하는 데 사용했다라는 이야기죠. 그래서 퇴직금이 그렇게 생각만큼 많지는 않은데 문제는 그것도 남편 명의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남편이 뭐 직장생활 착실했으니까는 국민연금 기대할 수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 연금이 몇 개가 있는데 보니까 이 연금은 남편이 그 연말정산을 하기 위해서 소득공제용 그 연금저축 상품만 가지고 있는데 이것도 역시 남편 명의더라는 거예요. 그러고 보니까는 한 30년, 40년, 30년 동안을 아주 나름대로 가정을 이끌면서 열심히 살아왔는데 김영선 씨 것은 아무것도 없는 겁니다.
자, 하다 보니까 도대체 이게 내가 뭔가라는 생각이 들기 시작하는 거예요. 자, 일반적으로 봤을 때 노후준비, 은퇴준비는 50대, 60대 남편들 중심으로 해서 이제까지는 고려가 되어 왔습니다. 그 이유를 따져보면은 사실상 은퇴나 노후에 대한 관심이 그렇게 크지가 않았어요. 이런 것에 대한 관심이 이렇게 커진 것은 최근 한 4, 5년 사이인 것으로 생각이 되어집니다. 또 하나, 이런 것에 대한 고려가 있고 이런 것에 대한 교육이 있더라도 가장 우선적인 대상은 그 퇴직을 눈앞에 둔 퇴직자들이나 조기 퇴직자들이었더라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남성들의 경제활동이 많기 때문에 남성 퇴직자 위주로 많은 은퇴에 대한 그 고려나 어떤 프로그램들이 마련돼 있었다라는 겁니다. 또 이건 아주 아이러니한 이야기인데 일부 영역에서는 오히려 남성들보다 여성들이 적응 능력이 훨씬 더 뛰어난 것으로 보여져요. 예를 들어 가지고 새로운 관계를 맺는 이런 능력이나 아니면은 여가 활동을 즐기는 능력 같은 경우에는 남성보다 여성들이 훨씬 더 뛰어난 적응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고 보면은 노후 준비에 있어서 여성들한테 가장 힘들고 열악한 부분이 바로 경제적인 부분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번 기회에 전업주부인 김현성 씨가 어떠한 형태로 해서 경제적인 부분을 보완했으면 하는지에 대한 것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김영선 씨한테 추천드리고 싶은 것은 국민연금 임의가입제도를 활용하기를 추천드립니다. 자, 은퇴설계 기본은 지금 현재 은퇴 시점에서 내가 5억을 가지고 있다, 20억을 가지고 있다, 100억을 가지고 있다 이런 것은 큰 의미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아무리 많은 돈을 가지고 있더라도 60에 은퇴를 하고 난 다음에 내가 80세가 됐을 때 내 손에 몇 푼이나 쥐었는지는 아무도 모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일 먼저 살펴보는 것이 연금 자산을 얼마나 확보했느냐라는 것입니다. 해서 제일 먼저 국민연금을 살펴보는 겁니다. 그 다음에 퇴직연금이 어떻게 됐고 개인연금이 어떻게 됐고 또 경우에 따라서는 기초연금이 어떻게 되고 이런 연금을 먼저 찾아봐야 되는데 지금 김영선 씨의 경우에는 가장 기본이 국민연금이 지금 없어요. 그래서 원래 그 국민연금 소득이 있는 사람들이 가입이 되는데 김영선 씨 같은 경우에는 소득이 없더라도 임의가입 제도를 활용하게 되면은 국민연금에 가입이 가능합니다. 자, 그럼 김영선 씨가 지금 50세니까는요, 국민연금은 최소 10년 이상을 납입해야지 연금으로 수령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50세에서부터 60세까지 10년 동안 연금 납입하고요. 그 다음에 김영선 씨 나이대에서는 65세 연금 수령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65세 연금 수령하는 이러한 것으로 따지면 되는데, 자, 그럼 여기서 한 가지 우리가 고려해야 할 것은 김영선 씨가 매월 10만 원씩 10년간 납입했다고 가정을 하고요. 그리고 연금 수령 그 기간이 시기가 65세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국민연금을 가입했을 때하고 민간연금, 그러니까는 무슨 생명이나 무슨 화재 같은 민간연금에 확인을 했을 때 과연 어디가 더 효율적인가를 살펴보면은요. 국민연금 같은 경우에는 10만 원씩 10년간 납입했을 때 김영선 씨가 65세가 됐을 때 매월 17만 8,860원을 수령할 수 있는 것으로 지금 계산이 됩니다. 반면에 민간연금을 활용했을 때요, 보험회사에 인터넷 연금보험을 가입했을 때 시뮬레이션을 해보니까는 동일한 조건으로 10년간 10만 원씩을 납입하고 65세 수령을 했을 때 예상되는 연금 수령액은 민간연금의 경우에는 5만 833원에 불과했습니다. 거의 3배 이상의 차이가 나죠. 여기서 또 하나 특징은 뭔가 하면은 국민연금의 경우에는 연금 수급할 때 해마다 물가 상승률을 감안해서 연금 수급액이 상승되게 됩니다. 하기 때문에 민간연금보다는 우선적으로 국민연금을 먼저 준비를 하고 거기에 필요에 따라서 민간연금을 위로 올리는 것이 방법일 수가 있겠습니다. 두 번째, 김영선 씨의 경우는 은행원으로 근무했던 경험이 있어요. 그럼 이때는 당연히 국민연금에 가입했을 겁니다. 그런데 이때 가입했던 기간이 10년은 안 됐을 것 같은 생각이 들고, 예를 들어서 7년이었다. 그러면은 이때 가입했던 것을 내가 돌려받지 않고 그냥 그대로 남아있을 경우에는 나중에 다시 임의가입제도로 활용해서 내가 가입했을 때에는 3년만 더 넣게 되면 10년이 채워지기 때문에 국민연금을 수급할 수 있는 자격이 생기게 됩니다. 또 앞서서 죽었던 것을 다시 살리니까는 국민연금 수령액이 확 늘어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과거에는 퇴직 시점에 일시금으로 수령했을 경우도 있었거든요. 자, 그럼 이때는 어떻게 되냐면 반납 제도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것은 뭔가 하면은 내가 받은 것을 소정의 이자를 더해가지고 국민연금공단에 반납을 하게 되면은 그 7년 기간의 것을 그냥 그대로 인정을 해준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중간에 받았더라도 내가 다시 반납을 통해 가지고 국민연금 수령액이 확 올라갈 수가 있거든요. 이때 반납 방법은 일시납으로 하는 방법도 있고 분납도 가능하니까는 이건 적극적으로 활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 다음 또 한 가지 방법은 추납제도를 고려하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추납제도는 뭔가 하면은, 자, 김영선 씨가 결혼을 하면서 자녀 출산하면서 그 은행을 퇴직하고 난 다음에 수입이 없었기 때문에 국민연금 해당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납부유예가 됐을 거거든요. 다시 김영선 씨가 지금 임의가입 제도를 활용해 가지고 국민연금 자격을 회복했기 때문에 납입하지 못한 그 기간에 대한 것들을 한꺼번에 낼 수가 있어요. 그렇게 되면은 납입 기간이 길어지기 때문에 그 받을 수 있는 연금 보험료도 훨씬 더 커지게 되는 겁니다. 또 하나의 장점은 뭔가 하면은, 앞서서 반납의 경우에는 그동안 내가 받았던 것에 대한 소정의 이자를 계산해서 냈어야 되는데 이건 내가 받은 게 없기 때문에 이자 계산을 건덕지가 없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내지 않은 기간의 것만 내면 되는 거고, 또 하나 이 기간, 이 그 추납 보험료의 기준은 내가 현재 지금 내는 보험료 곱하기 추납 기간을 곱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과거에 내가 얼마를 부담했던가를 떠나가지고 지금 현재 내가 내는 보험료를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경우에 따라서 상당히 높아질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이 추납 기간은 내가 그 기간을 다 결정을 해도 좋고, 또는 5년, 10년, 15년 내가 임의로 결정을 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 그 반납, 그 추납 그 보험료를 납부하는 방법도 일시납으로 납부하는 방법도 있고요. 경우에 따라서는 최장 60개월까지 분납도 가능한데, 이 분납할 때에는 소정의 이자는 부담을 해야 되는 겁니다. 자, 여기에서 한 가지, 지금 시중 은행 1년 만기 정기예금 금리가 1%가 채 안 됩니다. 이런 것을 고려했을 때에는 상당히 훌륭한 어떠한 금융상품을 우리가 활용할 수 있는 이런 것이 됩니다. 자, 전업주부인 김영선 씨의 노후준비 방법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자, 먼저 국민연금을 활용하는 것이 가장 기본이고요. 반납제도, 추납제도 등 내가 나중에 국민연금을 수령했을 때 연금액을 늘릴 수 있는 다양한 제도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런 제도를 알았으니까는 내가 국민연금공단을 방문하거나 또는 콜센터를 활용해 가지고 추가로 부담하는 보험료 대비 예상되는 연금액을 활용해서 가장 효율적인 이러한 국민연금 운용 방법을 수립하시기 바라겠습니다.